안녕하세요. Hera입니다. 아, 오늘은요, 아, 지난 시간에 화성남 금성녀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었는데요. 그 다음 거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 어, 제가 읽은 거는 그 개정증보판 이전이었나 봐요. 제 책을 찾다가 도저히 못 찾아서 <laughs> 오늘 부랴부랴 가가지고 어, 도서관에서 빌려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 이 책을 굉장히 이전에도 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되게 흥미롭게 봤어요. 그 사랑을 하는데 너무 자주 싸우게 된단 말이에요. 음, 결혼은 현실이라 그러더니 역시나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이더라. 나는 다를 줄 알았는데 어, 결혼 전에는 뭐 잘 먹는 것도 예쁘다 그렇고 늦잠 자는 거는 뭐 예뻐서 그렇다 그렇고 막 그랬는데 <laughs> 지금은 지금은 뚜둥 <laughs> 그러기는커녕 막 그렇게 이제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히다 보니까 자주 다투게 되잖아요. 이게 왜 그런지에 대한 이야기를 이 박사님이 어, 아주 잘 정리를 해셔, 해두셨더라고요. 어, 음, 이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결혼에는, 결혼하고 나서, 아, 사랑에는, 사랑에는 다섯 가지의 언어가 있대요. 첫 번째는 인정하는 말, 두 번째는 함께하는 시간, 선물, 봉사, 스킨십. 이렇게 다섯 가지. 이 다섯 가지를 가지고 사랑을 말로 표현하듯 언어라고 이야기해요. 이렇게 표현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 중에서 어, 나의 가장 제일 중요한 제일의 사랑의 언어가 무엇인지를 아는 게 중요하대요. 저는 이 책을 읽기 전까지는 제 사랑의 언어가 함께하는 시간이고 봉사인지 몰랐어요. 그냥 음, 당연히 사랑하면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내가 좋다는데 왜 나랑 이렇게 함께 시간을 보내주려고 하는데 노력하지 않는 거지? 아무리 일이 바쁘다고 하더라도? 내가 나를 사랑하는데 내가 이렇게 육아로 힘들어하는데 왜 도와주지 않는 거야? 뭐 이런 생각들을 했었어요. 근데 이걸 보고 나서, 그리고 친구들이 또 그렇고 주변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들을 유의 깊게 지켜봤을 때 이게 중요하지 않은 분들이 있더라고요. 나는 육아 도와주지 않아도 돼. 그냥 돈 많이 벌어다 주고 나한테 명품 가방 사주고 그냥 돈 많이 벌어다 주면 난 그게 더 좋아. 난 안아주는 거 정도로 괜찮아. 이렇게 봉사해주는 거 난 그닥 필요하지 않은데 아줌마가 다 해주니까. 이렇게 생각하고 사시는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
나만 몰랐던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생각할 정도였어요. 여러분들도 지금 많이 다투시거나 뭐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한 번쯤은 테스팅 해보실 필요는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특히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 좀 무디잖아요. 뭐 공감하거나 이런 게 여성분들보다는 조금 덜 섬세하시니까 어, 내 남편을 잘 대하고, 응? 어찌 보면 <laughs> 아들처럼 케어하고 그러는데 어떤 방식의 언어가 더 잘 맞는지 한번 테스팅해 보시는 음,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카페를 개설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런 데에다가 여기에 보면은 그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 중 제일의 사랑의 언어가 무엇인지 테스트하는 테스트지가 있어요. 뒤편에. 근데 너무 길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캡처해가지고 제가 이런 자료들 있거나 그러면 올려두려고 해요. 그래서 카페 주소를 이제 동영상 밑에다가 넣을 거예요. 음, 그래서 거기 들어오셔서 가입하시고 허가되시면은 그런 자료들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제가 사, 저희 Hera 채널은 자수성가한 사장 남편을 둔 사모님들을 많이 만나고자 하는 게 제 목적, 목표였어요. 그리고 제가 내조하는 거에도 관심이 많고, 그렇다고 뭐 여자라고 해서 집안에 살림만 하라는 이야기냐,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사실 음, 훌륭한 남편을 둔, 성공한 남편을 둔 그런 분들을 보면 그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갈고 닦은 노력을 해준, 가정적인 일들 뿐만이 아니라 노력을 해준 많은 내조의 여왕들, 보이지 않는 공신들은 사모님들이더라고요. 절실히 저는 주변에서 많이 봤어요. 느꼈고. 그래서 그분들이 어떻게 꾸려가시는지가 늘 궁금했고, 저도 닮고 싶은 마음이 늘 간절해서 저는 쫓아도 다니고 있고요. <laughs> 얼마 전에 김승호 회장님 사모님 뵈서 너무너무 저는 롤모델을 뵈가지고 사진 찍고 너무 행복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그런 경험들, 그리고 책들, 음, 책들 많이 보면서 인격적인 부분, 그리고 지식적인 부분, 여러분들이랑 함께 공부하고 나누고 싶은 게 목표이기 때문에 음, 그런 분들이 많이 함께 공유하고 싶, 그러니까 공감하고 나눌 수 있는 어, 자리가 마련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카페도 개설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미래에 나는 어, 현부이고 양처이고 해서 음, 내 신랑을 정말 자수성가 시키려는 마음이 있는 <laughs> 그런 사모님들, 그리고 그런 미래의 그런 사모님이 되기 위한 노력을 하시는 분들 뿐만 아니라 슈퍼우먼이고 슈퍼맘을 꿈꾸는 분들, 우리 함께 윈윈할 수 있는 공간이 되려고 하니깐요. 아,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 많이 만나고 싶고 배우고 싶습니다.
파트 원에서는 결혼 후 사랑이 사라진다? <laughs> 라는 것에 대한 이야기예요. 어, 언어를 공부할 때, 음, 인간들은요, 어, 제이, 제삼의 언어들 외국어까지도 많이 배우지만 결과적으로 가장 편한 거는 제일의 언어. 이게 즉 모국어가 된대요. 우리가 한국말 사용하듯이. 아무리 어릴 때부터 보고 자라서 자란 것이 모국어인 거죠. 이것처럼 사랑에도 제일의 사랑의 언어가 있고 제이의 사랑의 언어가 있고 이렇게 다르다고 이야기해요. 어, 이 게리 채프먼 박사는 사십 년간 결혼 생활을 상담을 한 후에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사랑을 표현하고 이해하는 방법이 바로 이 다섯 가지 있다는 결론을 내리셨대요. 그게 바로 지금 아까 말씀드린 그 다섯 가지라는 거죠. 실제로 남편과 아내가 같은 사랑의 언어를 사용하는 경우는 좀 드물대요. 음, 물론 같은 언어를 사용하고 있는 부부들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툼이 없는 건 아니래요. 서로의 사랑의 언어가 봉사이고 봉사이고 이게 맞았다고 하더라도 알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싸우는 경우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고 알려는 노력과 동시에 알, 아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해요. 사랑의 탱크를 채워야 한대요. 심리학자들은 정서적인 욕구, 인간의 기본, 가장 기본적인 정서적인 욕구가 바로 사랑받고 싶은 욕구래요. 음, 이 사랑받고 싶은 욕구 안에 이제 인정하는 말이 들어가는 거겠죠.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인간들은 너무너무 강하잖아요. 이거를 아이들을 먼저 보자면 모든 아이의 내면에는 사랑으로 채워지길 기다리는 정서 탱크가 있대요. 이모, emotional tank가. 근데 아이가 진정으로 사랑받고 있다고 느낄 때 그 아이는 정상적으로 성장하지만 그 사랑 탱크가 비어있을 때 그 아이는 그릇된 행동을 수반하게 된대요. 수많은 아이들의 탈선은 이 빈 사랑 탱크가 채워지기를 갈망하는 데에서 비롯된대요. 아이들이 어, 지난 시간에 육아편에서 말씀드렸을 때처럼 고아가, 고아가 뉴욕에는 몇 명 있어요? 뭐 맨하튼에는 몇 명 있어요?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거는 버려질지도 모르지 않을까? 내가 사랑받지 못하지도 않을까? 이런 그 아이의 심, 그 아래 깔려있는 그 속마음은 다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처럼 아이들의 이 사랑 탱크가 비어져 있을 때는 그거를 채우기 위해서 갈망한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음, 저희 신랑 같은 경우는 저희 신랑이 자라오면서 채워지지 못했던, 부모님께 채워지지 못했던 그 사랑 탱크를 저한테 굉장히 많이 어, 어찌 보면 강요도 하고 갈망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어, 인정받는 말 이런 것들은 제가 계속해서 해주고 있어요. 계속해서. 가장 제일의 사랑의 언어가 인정받는 말은 아니지만 듣지 못했던 거 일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다섯 가지가 전부 중요한데 그 중에서 어, 삼의 언어, 사의 언어라고 하더라도 이게 이렇게 올라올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빈 사랑의 탱크를 부모님이 연세가 좀 많으시잖아요. 서로 이제 저희 나이 때 되면 그러니까 지금 역할을 그 역할을 와이프나 신랑이 해주는 게 효과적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사랑에 대한 정서적인 욕구가 단순히 아동기적 현상에 불과한 것만은 아니래요. 아이들이 그 사랑의 탱크가 채워지지 않았을 때는 삐뚤게 나가고 그거를 오히려 더 관심 받으려고 더 막 폭력을 쓰거나 더 막 소리 지르거나 심지어 막 악하게는 자해까지 하는 아이들은 채워지지 못해서 그런 경우들이 대부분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게 정, 아동기일 때만 끝나는 거냐? 그게 아니라 <laughs> 장년기나 결혼 생활 때도 계속된대요. 비로소 사랑의 콩깍지가 눈꺼풀에서 시, 벗겨지고 현실에 도달했을 때 내가 가장 편한 모국어가 나오는 거죠. 그런 모습을 우리는 현실이라고 <laughs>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랑을 구하는 부르짖음에 제일의 사랑의 언어에 맞게 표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음, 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여기서 사랑에 빠진다는 거는 구름 위를 걸을 때처럼 황홀하대요. 하지만 이게 영원할 거라고 믿는다는 건 어리석대요. <laughs> 근데 대부분 이렇게 영원할 거야 라는 그 어리석음에 사로잡혀서 결혼하지 않나요? 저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음, 정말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결혼했어요. <laughs> 그래서 현실에 딱 부딪혔을 때는 상처도 많이 받고, 아, 내가 좀, 좀 더 여우같이 굴지 않, 굴었으면 좀 덜 힘들지 않았을까? <laughs> 막 이런 생각을 한 적도 사실 있어요. 음. 자, 그렇듯, 음, 무언가 이렇게 콩깍지가 이렇게 딱 씌이면, 그러면 정말 구름 위를 걷는 것처럼 아무것도 보이지 않다가 결혼해도 이대로 이 행복이 유지될 것 같고 이런 착각에 쉽사리 빠져서 결혼을 하죠. <laughs> 하지만 현실에서 불행하게도 사랑에 빠지는 감정이 영원히 지속된다는 거는 사실이 아니라 허구래요, 허구.
결혼한 부부들을 연구해보니 로맨틱한 사랑에 사로잡힌 기간은 평균 이 년이라는 결론이 나왔대요. <laughs> 이 년 동안은 조금 그냥 황홀하게 살 수도 있나 봐요. 근데 이거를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산다는 건, 어, 정말 숱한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런 사랑에 빠진 경험이 끝나면, 이 년이, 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끝나면 우리는 현실로 돌아와서 자신을 주장하기 시작한대요. 그는 자신의 희망사항을 표현한대요. 하지만 그녀의 것과는 너무도 다르대요. 당연하죠. 너무너무 다르죠. 나는 함께하는 시간이 중요한데 그는 인정할, 인정하는 말이 중요해서, 음, 한 부부는, 제 지인분은 남편이랑, 어, 결혼하실 때, 지금 결혼 팔 년 차예요. 근데 결혼할 때 그 당시에 갔을 때 오백만 원에 삼십오만 원 월세방을 얻었어요. 그 오백만 원 보증금 중에서도 이백만 원만 자기 돈이고 삼백만 원이 돈이 없었다 그러더라고요. 빌렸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지금 팔 년 차예요. 둘이서 트럭 타고서 영업을 했어요. 영업을 했는데 영업하는 일을 자리 잡다가 지금은, 어, 저희 신랑 친구분인데, 어, 월 삼천 정도씩 버세요. 얼마 전에 칠억? 칠억 정도 된 것 같아요. 계약, 계약을. 칠억짜리 펜트하우스 남양주에 계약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책 가지고서 얘기하고 상담해 주다가 언니 너무 힘들어요 이러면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이를 가질 생각도 못 하다가 이제 아이가 돌이, 돌이 되어가요. 근데 아, 돌이 이제 막 지났네요. 근데 그러더라고요. 저는 트럭 타고서 같이 물건 팔러 다닐 때가 더 행복했다고. 그래서 뭐가 문제야 이러고서 한참을 이야기를 들어주다가 성격이 굉장히 강한, 강한 친구인데, 어, 저를 처음 봤어요. 저도 처음 봤는데 그런 얘기들을, 이야기를 들어주다 보니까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나중에 이제 신랑 친구분이 제수 씨 고마워요. 저 우리 와이프가 그런 성향이 아닌데 그래 들어줘서 그러는지 제가 많이 위로가 된 것 같다고 다음에 꼭 만났으면 좋겠다고 해서 제가 이 책을 들고 갔어요. 저희 집. 그래서 이 책에 있는 테스트를 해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해주었어요. 근데 맞는 것 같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와이프 같은 경우는 함께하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해요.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돈이 많지 않고 물론 힘들지만 어, 부유하게 잘 자랐어요. 여자 같은 경우는. 남자분 같은 경우는 음, 힘들게 자라셨어요. 그래서 가장으로서의 역할에 돈을 많이 벌어야 된다라는 거, 인정받아야 된다라는 게 아주 어릴 때부터 이렇게 밑바닥부터 이렇게 아예 베이스부터 그냥 그렇게 인식, 의식이 깔려 있었고, 이 여자분은 그냥 나와 함께 시간을 보내주는 거에 사랑을 받는 거예요. 사랑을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 남편이 돈은 굉장히 많이 벌지만 일, 한 달에 이 주 이상씩 출장이 있으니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아이를 혼자 키워야 되는 거, 임신했을 때, 임신했을 때 힘들었던 거, 육아할 때 힘들었던 거. 근데 육아를 하는데 이제 돈을 많이 신랑이 이제 수익이 좋으니까 이모님을 보모를 아침부터 저녁까지 써요. 주말에도 쓸 때가 있어요. 근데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 근데 남편 입장에서는 다른 여자들은 혼자서 저렇게 애를 키우는데 너는 대체 뭐가 불만이야? 이렇게 싸우게 되는 거고, 여자 같은 경우는 내가 이런 거 해달라 그랬어? 내가 지금 당신한테 돈 많이 갖다 달라는 얘기했어? 난 적당히 있으면 돼. 당신 얼굴 보기가 어려워. 나 혼자 내가 얼마나 힘든지 당신 알아? 이러고서 싸우고 있는 거예요. 음, 저는 한편으로는 <laughs> 땡땡씨, 아, 배부른 소리야. 어? 듣고는 있지만 나는 우리 신랑이, 저희 신랑도 영업을 하고 지금 사업을 해요. 우리 신랑이 내가 아이 둘을 케어해야 되고 큰아이가 어, 삼십 개월쯤 되었고 작은 애가 이 개월 되었을 때 우리 신랑은 다른 일을 하느냐고, 영업을 하느냐고 이 주에 사 일 정도씩, 그러니까 한 달이면은 일 주가 좀 넘죠. 그렇게 출장을 갔었어. 그러면 그 아이들 둘을 데리고서 나는 혼자서 내 밥 해먹기도 바빴어. 근데 경제적으로 여유 있었냐고? 아니, 나는 한 달 한 달 기저귀 값이 없어가지고 너무 힘들었어. 뭐 삼백에서 오, 사, 네, 오백에 삼십오만 원? 저희도 별반 다르지 않았거든요. 지금은 정말 그래도 내 집도 있고 내 차도 있고 내 매장도 있고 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면서 진짜 자수성가하려고 <laughs> 열심히 살고 있지만 막 보일러 터져가지고 한겨울에 보일러 터져서 둘이 막 부둥켜 안고 꽁꽁 언 적도 있고요. <laughs> 정말 반신욕이 하고 싶은데 욕조가 없는 거예요. 삼만 원짜리 중고 플라스틱 욕조 사와가지고 <laughs> 거기 들어가서 너무 좋다고 그랬던 시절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이제 들으면서 지금 얼마나 행복한 줄 알아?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제 저 힘들었던 얘기도 해주고 지금 이 자체가 얼마나 행복인지를 모르면 돈이 아무리 많고 적고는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쭉 들으면서 음, 맞아요. 지금 내가 행복한 거 맞죠? 네, 맞아요. 이러면서 근데 중요한 건 함께하는 시간이 이분은 중요한 거예요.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첫 번째 인정하는 말, 사랑의 언어 인정하는 말.